민수기 19장 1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다시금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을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말씀하시죠. 우리가 그 효하면은요, 이 가슴에 밀려오는 답답함이 있습니다. 부모에게 효도를 해야 된다 하면은 누구를 막론하고 가슴에 밀려오는 답답함이 있어요. 왜 그러냐면 이 효에 대한 생각이 왜곡되어져 있기 때문에 그래요. 효를 받고자 하는 부모도 문제이고 효를 하고자 하는 자녀도 문제인 겁니다. 뭔가 서로 잘못된 이해와 잘못된 적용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 효라는 이름만 들으면은 가슴이 답답해지고, 서로가 마찬가지예요. 가슴이 답답해지고 힘들어지는 상황이 오는 겁니다. 건강하고 좋고 아름답고 귀한 것으로 효라는 문화가 우리에게 정착되어져야 되는데, 왠지 효하면 우리를 굴레처럼 씌우고 나를 코뚜레에다 끼워놓고 끌고 가고 원하지 않는데 해야 되는 그런 압박감이 밀려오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의 말씀도 우리에게 그렇게 들린다라는 겁니다. 특히 하나님의 율법, 하나님의 말씀 이렇게 하면은요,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 앞에 숨이 꽉 막히고 답답해져요. 그러면서 내가 이것을 어떻게 지키고 살고, 그리고 여기에다가 사람들이 덧붙여놨어요. 네가 이 말씀을 지키면 천국 가고 이 말씀을 지키지 않으면 지옥 간다. 그 사람이 결정을 해요. 사람이. 아니, 그 사람이 천국 갈지 지옥 갈지 당신이 어떻게 알아요? 저도 몰라요.
목사님 돼서 그것도 몰라요? 몰라요. 안다고 하는 사람은 이단이에요. 저는 얘기할 수 있어요. 당신 솔직하게 얘기해봐. 한번 물어보세요. 넌 천국 가고 넌 지옥 간다라고 함부로 말하는 사람 앞에 눈 똑바로 뜨고 물어보세요. 어떻게 알아요? 저 사람이 천국 갈지 지옥 갈지. 당신의 말이 사실인지 아닌지 어떻게 알아요? 한번 말해보세요. 세 번만 물으면은요, 말 못해요. 구원의 사건은 하나님의 은혜의 사건이요, 구원의 사건은 그와 하나님 사이에 벌어지는 영적인 사건이에요. 근데 거기에 사람이 들어가요. 그리고 그것을 올가매요. 그리고 나서 사람을 꼼짝 못하게 만들어요. 그러니 우리의 젊은 세대들이 하나님의 전에 나와 숨이 막히고 답답하고 힘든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은 짐을 더 지우는 거예요. 그렇지만 오늘 말씀을 보면 전혀 그렇지 않아요. 전혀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께서는요, 우리에게 짐을 지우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짐을 벗겨주시는 거예요. 우리들이 짊어지고 있는 고통의 짐을 벗겨주시는 거예요. 오늘 하나님은요, 이스라엘 백성 모세와 아론을 부르시고 너희는 속죄제를 준비하라. 너희들이 지은 죄에 대하여 내가 뭐 하겠다고요? 용서하겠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속죄제의 제물을 드리는 자도 부정해진대요. 그래서 진영 밖으로 나아가서 정결 예식을 행해야 돼요. 그러면서 죄를 놔두고 모아놓는 거예요. 그리고 자신의 옷도 빨아야 돼요. 부정하대요. 여러 가지 의미 속에서 이 말씀을 보면 이 예배를 통해, 이 속죄제의 이 제의를 통해 인간을 구속시키고 힘들게 하고 어렵게 하고 과정을 만들어서 왜 이렇게 해야 되나 하지만 이 모든 과정이 결국은 하나님이 사랑하시고 하나님이 아끼시는 사람을 보호하는 방식이라는 거예요. 두 번째는 시체를 만진 자들에 대한 이야기예요. 우리 문화 속에서도 있잖아요. 아기를 막 낳은, 그쵸? 100일 이전에, 돌 이전에 아기를 가진 이 산모나 또 아빠, 가족은 옛날에 장례에 가지 않았어요. 거기에 가면 귀신 붙어 온다고 그랬어요. 귀신이 아니라 균이 붙어 오는 거예요. 균이. 그 울목에다 이렇게 올려놓으시잖아요, 고인을. 거기에서 일어나는 균들이 조문객들에게 얼마나 많이 붙겠어요. 건강한 사람은 이기지만 면역력이 없는 사람은요, 병 금방 옮는다고요. 그런 문화 속에 있었어요. 오늘 하나님께서 시체를 만진 자는 이래 동안 부정하다라는 거예요. 뭐를 잘못해서 부정한 게 아니라 이 말씀을 다시 오늘 현대 과학적 개념에서 보면 균으로 인하여 지저분해진 거예요. 그런 이 균이 진영 안에 들어가서 내 집 안에 들어가서 면역력이 없는 사람들에게 전파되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너는 잿물로 자신을 정결하게 하라는 거예요. 뭐 하라고요? 스스로 정결하라는 거예요. 우리 성도님들 요즘은 그런 거 많이 없어졌는데요. 한때는 숯공예가 대유행을 했어요. 텔레비전 앞에, 냉장고 앞에 그냥 막 탁 해놨잖아요. 숯 자체가 소독의 그 개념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아기를 낳으면 문지방 앞에다 뭐를 걸었어요? 숯을 걸어놨어요. 들어가면서 나오면서 소독하는 기능이 있었다고 그래요. 그것이 우리 문화가 가지고 있는 그 우리의 건강을, 우리의 자녀들의 건강을 지키기 위한 최대한의 노력이었어요. 제가 약 뿌리면 되지만 그때는 그런 게 없었잖아요. 그 잿물로 닦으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우슬초가 여기서 나와요. 우슬초 하면은 막 성경의 인물이니까 뭔가 신비하고 막 그렇게 생각하실 필요는 없어요. 이 우슬초는 박하향이 나면서 달콤한 향이 난대요. 박하와 같은 달콤함이고, 그래서 이 우슬초에서 이 우슬초가 주는 이 효능이 있잖아요. 뭐 무릎에도 좋고 관절에도 좋고 뭐 이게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그래서 막 팔잖아요. 우슬초 물 팔잖아요. 이 특징은 뭐냐면 살균과 소독작용을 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시신을 만진 자에게 우슬초를 어떻게 해요? 이렇게 몸에다 이렇게 치는 거예요. 뭐 하고 있는 거예요? 소독하고 있는 거예요. 뭐로부터요? 시체로부터 묻은 균을 소독하고 있는 거예요. 율법일까요? 하나님은 그 사람을 지키는 법이실까요? 아니, 말을 바꿔서 율법일까요? 사람을 지키는 하나님의 사랑의 말씀일까요?
그런 거예요. 하나님께서는요, 오늘도 성도님들을 지켜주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무엇인가 우리를 얽매고 힘들게 하려고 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로 하여금 자유하게 하시고 우리로 하여금 건강하게 하시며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 안에서 온전한 행복과 자유를 누리게 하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참 자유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이 나의 삶을 변화시키며 변화되어진 삶이 하나님 아버지 참 행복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는 기도가 있기를 원합니다. 나라를 위해서, 가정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또 성도님들의 삶을 위해서 우리 함께 기도하시다가 주기도문을 마치시고 자유롭게 돌아가도록 하시겠습니다.